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현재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리고 그가 수감 중인 소망교도소에서 어떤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김호중은 한때 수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인기 가수였지만 음주운전과 뺑소니, 그리고 매니저에게 허위 진술을 강요한 사건으로 인해 충격적인 몰락을 겪었습니다. 결국 법원은 그에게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고, 그는 현재 한국에서 유일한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커다란 실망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김호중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을까요? 일반 교도소와 달리 비교적 따뜻하고 인권 친화적인 환경으로 알려진 소망교도소에서 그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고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교도소 관계자와 전직 수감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김호중의 교도소 생활을 면밀히 살펴보며 그의 미래 가능성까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호중의 사건은 단순한 범죄 행위를 넘어 대중이 사랑했던 스타가 한순간에 추락한 충격적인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가 다시 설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김호중이 어떤 태도로 교정 과정을 받아들이며 스스로를 돌아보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그의 삶의 변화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소망교도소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운영되는 민영교도소로 경기도 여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2010년 12월에 문을 열었으며 아가페재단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정시설과 달리 비영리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어 단순히 죄수를 수용하는 공간이 아니라 인간의 회복과 재사회화를 목적으로 삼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교도소의 규모는 약 21만 4천 제곱미터로 알려져 있으며 수용 인원은 대략 400명 정도입니다. 일반 교도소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감자를 단순히 번호로 호칭하지 않고 이름으로 불러주며 교도관과 수감자가 같은 식단을 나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수감자들에게 차별이 없다는 인식을 주고 사회 속에서 다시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입소 조건 또한 까다롭습니다. 형기가 7년 이하이면서 남은 형기가 최소 1년 이상 남아있어야 하고 마약 범죄나 조직 범죄와 같이 사회적 파장이 큰 사건의 경우에는 신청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망교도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본인의 자발적 지원이 필요하며 이후 심사를 통과해야만 입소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조건 때문에 전직 수감자들 사이에서는 일부러 소망교도소에 들어가고 싶어 신청하는 경우도 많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소망교도소는 교정제도의 실험적 모델로 불리며 재범률을 낮추고 인권을 존중하는 교정 환경을 조성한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김호중 역시 바로 이러한 환경 속에서 수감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형벌을 치르는 죄수가 아니라 교정과 성찰을 통해 다시 사회로 돌아갈 가능성을 가진 한 인간으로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교도소가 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소망교도소에서의 하루는 철저하게 규칙적입니다. 오전 6시 기상방송과 함께 모든 수감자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후 아침 점호를 마치고 식사가 이어지며 김호중 역시 다른 수감자들과 동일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일반 교도소보다 생활 공간이 상대적으로 넓은 다인실에 배정되어 있어 폐쇄감이 덜하고 생활 여건이 쾌적하다는 증언도 전직 수감자들 사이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식사 또한 중요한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소망교도소에서는 교도관과 수감자가 동일한 식단을 섭취하는데 이 점이 수감자들 사이에 차별이 없다는 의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김호중 역시 매 끼니를 일반 수감자들과 같은 메뉴로 나누며 특별한 대우 없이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호중의 일상적인 태도에 대한 세부적인 기록은 외부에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동료 수감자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비교적 차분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교도소 관계자들 또한 유명인이라고 해서 특별한 혜택은 없다 라고 강조하면서도 다른 수감자들이 그를 의식하는 분위기는 분명히 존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소망교도소의 또 다른 특징은 단조로운 일상만을 강요하지 않고 다양한 작업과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수감자들에게 자기 개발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김호중 역시 이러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규칙적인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과정 속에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김호중의 하루는 단순한 구금 생활이 아닌 규칙성과 자기 성찰이 어우러진 구조 속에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그의 본업과 연결되는 음악 활동, 그리고 문화예술 프로그램 참여 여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망교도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운영된다는 점입니다. 합창단, 악기 연주, 독서 모임 등 여러 활동들이 마련되어 있으며 수감자들이 단순히 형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정서적 안정을 찾고 사회 복귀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가수 출신답게 이러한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교도소 내부 소식에 따르면 그는 동료 수감자들 앞에서 비공식적으로 노래를 부른 적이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문일 수 있으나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이 교도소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알려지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수감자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시간을 제공하며 교도소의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김호중이 공식 합창단이나 정식 음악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 자체가 곧 치유와 교정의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음악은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자기 성찰의 과정이며 억눌린 감정을 해소하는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교도소는 음악뿐만 아니라 직업훈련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리스타 과정, 임의용 자격 과정, 전자기기 기술 훈련 등이 대표적입니다. 김호중이 현재 어떤 과정을 신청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단순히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자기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바리스타 과정은 출소 이후 실제 취업으로 이어질 수 있어 수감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전직 수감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곳에서 배운 기술이 사회 복귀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김호중 역시 본업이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음악 활동과 자기 개발의 기회가 함께 주어지는 소망교도소에서 김호중은 단순한 수감 생활을 넘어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밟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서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 그의 심리적 변화와 사회적 시선이 어떻게 교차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망교도소는 일반 교도소에 비해 비교적 온화하고 인간적인 환경을 제공한다고 평가받습니다. 수감자들이 서로를 번호가 아닌 이름으로 부르고 대화와 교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분위기 속에서 정신적인 안정감을 얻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경은 사회적으로 큰 비난을 받으며 수감된 김호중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사건 직후 그는 대중의 신뢰를 잃고 엄청난 비난 여론에 직면했습니다. 심리적 압박은 상당했을 것으로 보이며 유명인으로서의 무게까지 짊어진 상태에서 교도소 생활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차 차분한 생활 패턴을 찾아가고 있으며 동료 수감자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며 지낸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문화예술 활동 역시 그의 정신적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음악 활동을 통해 억눌린 감정을 풀어내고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교정 과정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김호중에게 음악은 단순히 직업이 아닌 삶을 지탱하는 힘이자 치유의 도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교도소 관계자는 유명인이라 다른 수감자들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 그러나 특별한 대우는 전혀 없다. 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는 평범한 수감자와 다를 바 없는 일상을 살고 있지만 외부의 대중은 여전히 그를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정 전문가들은 만약 김호중이 성실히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반성을 행동으로 보여준다면 이는 향후 사회복귀 후 이미지 회복의 발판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부에서는 아무리 모범적으로 지낸다 해도 대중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의 재기를 낙관하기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이처럼 심리적 회복과 사회적 시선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가고 있는 김호중의 현재 모습은 단순한 개인의 교도소 생활을 넘어 우리 사회가 유명인의 과오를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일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의 향후 전망과 석방 가능성, 그리고 재기의 길이 열릴 수 있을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김호중은 현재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고 소망교도소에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형기대로라면 2026년 11월경 만기 출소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교정 전문가들에 따르면 그는 교도소 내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하고 모범적인 태도를 보일 경우 형감경이나 가석방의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법조계 관계자들은 김호중이 모범적인 생활 태도를 보여준다면 조기 석방도 가능하다고 조심스럽게 언급했습니다. 다만 문제는 사회적 여론입니다. 김호중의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대중의 신뢰를 배신한 중대한 잘못이었기에 석방 여부는 그의 태도와 별개로 사회 분위기에 크게 좌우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아무리 교도소에서 모범적으로 생활한다 해도 대중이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조기 석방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반면 전직 수감자들의 증언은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소망교도소는 수감자의 재사회화를 목표로 하기에 성실히 프로그램을 이수한 이들에게는 긍정적인 평가가 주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김호중 역시 재활 의지와 반성의 태도를 행동으로 증명한다면 출소 이후 새로운 시작을 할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가 교도소에서 보내는 시간이 단순한 형벌이 아니라 진정한 자기 성찰의 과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음악과 자기 개발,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속에서 그는 서서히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교도소 관계자들의 전언처럼 특별한 대우 없이 생활하면서도 음악적 재능을 통해 주변을 밝히고 있다는 점은 김호중에게 남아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물론 사회의 눈길은 여전히 매섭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그가 꾸준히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며 진심 어린 반성을 보여준다면 언젠가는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날이 과연 언제일지 혹은 실제로 가능할지 아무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김호중은 분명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으며 그 과정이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호중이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대중의 신뢰를 영영 회복하기는 어려울까요? 그의 향후 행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를 넘어 우리 사회가 어떤 방식으로 용서와 재기의 가능성을 받아들일 것인가라는 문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